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이 새벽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민수기는 십 장까지는 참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열을 가다듬게 하시고 사람들을 구별하시고 또 지파별로 믿음의 조직력을 키우신 다음에 행진을 시작하게 되죠. 마침내 시내산을 당당하게 출발을 하고 첫 기착지인 바란 광야에 도착하기까지 정말 희망 가득 찬 그런 내용이 민수기 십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십일 장부터 상황이 조금 바뀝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기착지에서부터 갖은 이유로 원망과 불평을 시작하였기 때문입니다. 일 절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였다 하는데, 악하다는 히브리 단어라라는 말은 악하다라는 뜻 더하기 역경이라는 뜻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명을 쫓아서 한나절을 머물기도 하고 때로는 일 년을 머물기도 하면서 광야 여정을 잘 참고 견디는 것처럼 어, 그렇게 보였지만 사실상 광야에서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여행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죠. 늘 물이 부족하였고 또 만나만으로는 식욕을 다 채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악한 말로 불평을 하였고 하나님께서 그 악을 들으신 것이죠. 그 결과 시내산을 출발한 뒤에 십일 장 다베라에서 가데스 바네아 이르기까지의 여정이 이제 십일 장과 십이 장인데, 이때의 그 행군하는 여정의 기록은 어떤 여행 기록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모든 백성들의 불평과 분열을 계속해서 되풀이하고 있는 그런 굉장히 암울한 내용이고, 뒤에 보면 이제 모세와 미리암까지도 거기에 동참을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그 주일학생도 알고 있는, 유치원생들도 알고 있는 그 열두 명의 정탐꾼이 나오는 가데스 바네아 사건의 어, 그 어떤 불신앙 사건이 갑자기 그들이 어, 정탐을 갔다가 장대한 거민을 보고 단지 그것만 보고서 이 사람들의 불신앙이 시작이 된 것이 아니라 이미 십일 장, 십이 장에 계속 쌓였던 불평과 불만들이 어떻게 되는 것이죠? 기폭제를 만나서 불 붙듯이 확 옮겨 붙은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가나안 정복이라는 어떤 위대한 약속과 비전 앞에서 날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도, 그런 도우심을 느끼면서 누리면서도 원망과 불평, 심지어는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거절의 태도를 보였던 이스라엘의 행태를 보면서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왜 일 절에 보면 그 불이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진영, 어, 끝을 사르는 것을 기억하시죠? 그 왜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죄인을 함께 멸하지 않으시는데 왜 진영 끝을 살랐을까요?
그렇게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사람들은 어, 점점 이제 바깥으로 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구름 기둥 그 끝부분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온전히 좀 구심점을 가지고 모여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점점점 마음과 몸이 떠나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하지만 광야에서 살 데는 없으니 그 진영 끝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하게 되는 그런 불평들과 불만들이 공동체에 어떠한 해를 끼치게 되고 하나님이 그것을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들의 깊은 그 죄성의 뿌리와 그것이 일상생활에서 크고 작은 난관이나 유혹에 부딪혔을 때 얼마나 경박하게 노출이 되고 불평, 불안, 불만, 불신으로 이어지게 되어서 우리를 믿음의 거리, 그 길에서 그 걸음을 비틀거리게 만드는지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에는 결과가 따릅니다. 불평이나 원망을 벗어나려면요, 먼저 건강한 생각을 하여야 합니다. 문제는 상황 그 자체가 아니라 상황을 생각하는 우리의 방식에 문제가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가 마치 이제 해가 안 드는 구석으로 집어넣고 그다음에 과장되고 부풀려지고 불합리하고 좋지 않은 것들만 자꾸 보게 하고 생각하는데 전문가입니다. 다 끝났다. 내 편은 없다. 나는 이 다이어트를 실패할 것이다. 나는 빚더미에 앉을 것이다. 나는 회복하지 못할 것이다. 난 이대로 끝날 것이다. 등등등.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이야기인지 알아야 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생각이죠. 우리 온 인류 중에서 하나님한테 사랑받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온 인류 중에서 구제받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을 그가 바라본다면 하나님의 도움을 얻지 못할 사람이 아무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아시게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부정적인 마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부모가 너희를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다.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겠다. 성령께서 너희가 하나님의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말씀하시지 않으십니까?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약속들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부정적인 생각에, 원망에 이런 것들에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입으로 불평해 나가고 하나님의 우리 악에 대하여서 다루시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울산교회 성결가족 여러분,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흔들릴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십일 장 말씀 중에서 이십, 이십삼 절을 보니 그 메추라기 주겠다는 말씀을, 저 고기를 주겠다는 말씀을 모세가 잘 못 믿어가지고 질문하니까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라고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짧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백성들의 꾸준한 불평과 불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결국 가나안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손, 여러분 그 손을 붙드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 여정 중에 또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이런저런 좀 마음에 맞지 않고 어려운 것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입 밖으로 내고 사람들한테 불안과 불평을 퍼지게 하는 그런 독소로 작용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의 자리에서 그것을 해결하고 오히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것들을 바라보며 아름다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고 찬양하시고 또 부족한 부분들이 있다면 스스로가 그것들을 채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흔들림 없는 하나님의 손처럼 흔들림 없는 백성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합니다. 오늘도 신실한 동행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심에, 이 말씀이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복된 말로 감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기뻐하사 여호와의 복을 그들 중에 부어주셔서 진영 중에 은혜가 충만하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도록 바꾸어 주시옵소서. 악한 말로 원망하는 백성이 아니라 복된 말로 사람들을 믿음 위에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